피값으로 날 샀으니 너는 내 것이라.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물이 침몰치 못하리라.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불이 사르지 않으리라. 졸지도 않으시고 쉬지도 않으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리. 내가 너를 택했노라. 내가 너를 불렀노라. 아들이 가르쳤으니 너는 내 것이라. 어두운 사막길 다닐지라도 주가 동행해 주시리라. 모진 비바람 불어닥쳐도 나를 해치지 못하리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변함없이 사랑의 눈동자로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리. 여러분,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깊은 회개하겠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 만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깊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생물의 강물이 넘치도록이라는 말씀을 받았는데 생물의 강물이 넘친 것이 아니라 흙탕물이 넘치고 사망의 물이 넘치기 때문에 잡힌 거예요. 기도하지 못한 것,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한 것 진심으로 회개하고 우리 하나님 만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이 시간에 이 장소에 들어와 있는 각 가정과 가문의 조상의 열조의 죄, 부모의 죄를 가지고 내려와 있는 이 악하고 더럽고 추악한 귀신들아, 세포 세포 마디마디 속에, 피 속에, 혈 속에 성품을 타고 체질을 타고 들어와 있는 이 더러운 귀신아, 예수 생명, 예수의 능력, 예수의 피로
대박!
예수 피피피피피 성령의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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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토 주토 야 이 더러운 귀신아, 야 이 더러운 귀신아, 두려움을 갖다 주고 낙심 절망을 갖다 주며 슬픔을 갖다 주는 이 더럽고 추악한 귀신아, 야 이 더러운 귀신아, 야 이 이 더럽고 추악한 것들 이, 이 시간에 예수, 예수 생명, 예수의 능력, 예수의 피로 출발! 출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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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피피피피피피피피피피피피 성령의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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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토화! 초토화! 야 이 더러운 귀신아, 가난의 영, 가난의 영, 절망의 영, 절망의 영, 이제 의기소침, 우유부단, 낙심 절망, 열등의식에 이 더럽고 추악한 귀신들아, 예수 생명, 예수의 능력, 예수의 피로 출발! 출발! 나가! 나가! 하모세 잡고 하모세를 잡고 권 목사님을 끊임없이 괴롭혔던 이 더러운 귀신아, 정 목사 잡으려고 주변을 통해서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이 더러운 것들, 예수 생명, 예수의 능력, 예수의 피로 출발! 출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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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피피피피피피피피피 성령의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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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토화! 초토화! 하나님, 주님, 성령의 현수막을, 성령의 보혈을 아버지 이 시간에 강같이 흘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칠전팔기의 신앙이 아니고는 이 길을 달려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며 하나의 밀알이 되어서 수없는 영혼들을 천국으로 올려보내는 일에 드려지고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참으로 외롭고 고독하고 아버지 힘든 길이오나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아버지와의 결산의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후회하지 아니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두렵고 떨림으로 아버지 남은 구원을 이뤄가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연약하고 하나님 눈을 뜨지 못하고 귀가 열리지 못하여서 두리번거리는 많은 아버지 영혼들을 아버지 천국으로 올려보내는 일에 드려지고 쓰여지는 우리 사랑의 베델교회 되어지도록 성령의 기름 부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늘의 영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버지, 보이는 것에 속지 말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약속하신 언약을 꼭 붙들고 아버지 하나님 이 길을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천국의 영안들이 열리게 하여 주시어서 면류관 가지고 들어갈 수 있도록 죽도록 충성하며 헌신하며 희생하며 세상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인생으로 아버지 하나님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속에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닙니다. 늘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서는 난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보혈.
사탄 마귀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 권세로 명한다.
사탄 마귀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명한다.
예수님의 보혈이 나에게, 우리 가족들, 친척들에게 흐르고 있다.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 가족들, 친척들에게 흐르고 있다.
공중권세자,
공중권세 잡은
너희 악한 영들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들을 거절하노라. 이 시간 이후 나에게 우리 가족들, 손자, 손녀들, 친척들, 사돈들에게까지 접근하지 못할지어다. 또한 점치게 하는 귀신아, 거짓말하게 하는 귀신아, 우상숭배하게 하는 귀신아, 도둑질하게 하는 귀신아, 술 먹게 하는 귀신아, 담배 피게 하는 귀신아, 음란짓하게 하는 귀신아, 부부들을 다투게 하고 이혼시키게 하는 귀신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질병을 갖다 주는 더러운 귀신아, 지옥불로 들어가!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한다. 열조들의 악행을 통하여 흐르는 저주를 차단하노라. 열조들의 흐르는 저주를 차단시켜 주시는 나의 구세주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나, 우리 가족들, 친척들, 사돈들을 공격하는 악한 영들아, 이제부터 너희들은 결박당했다. 꼼짝 마라. 우리는 예수님의 아들, 딸이다. 건드리지 못할지어다. 지속적으로 공격하는 우울의 영, 분열의 영, 술수의 영, 고집의 영, 교만의 영, 속수무책의 영, 미움의 영, 시기 질투의 영, 고정관념의 영, 두려움의 영, 억울함의 영, 배신의 영, 음란의 영, 이 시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권세로 명한다. 유황불 속에 들어갈지어다. 이 세상을 사고나게 하고 전쟁을 일으키려는 사탄 권세를 갖고 있는 악령들아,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한다. 너희들을 예수 피 묻은 권세를 가지고 깨트린다. 영원히 지옥에 타는 유황불 속에서 나오지 못할지어다. 순간순간 혈기나게 만드는 영들아, 이간질에서 부부를 분리시키는 악한 영들아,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는 사탄의 세력들아, 이 시간 너희들의 권세를 깨트려 버린다. 이제는 영원히 너희들의 권세를 묶어버린다. 그리고 나, 우리 남편, 아내, 자녀들, 친척들, 사돈들까지도 건드리지 못할지어다. 사탄의 권세를 꺾는다. 묶는다. 영원히 유황불 속에서 나오지 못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열조들로부터 침투하는 가계에 흐르는 저주, 속박을 차단시켜 주옵소서. 우리 가정의 혈통을 타고 들어, 혈통을 타고 흘러오는 저주는 이제 내가 예수 그리스도 권세로 꺾는다. 묶어버린다. 사탄의 세력들은 영원히 유황불 속에서 나오지 못할지어다. 이 시간 내가 예수 피권세를 통하여 열조들로부터 흐르는 저주를 차단하노라. 이미 끝났다. 사단의 세력들은 영원히 나와 상관이 없노라. 사탄의 권세를 깨트린다. 영원히 유황불 속에서 나오지 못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벧엘교회 시월 십사일 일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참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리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 저희들 남은 시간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지적을 당하며 아버지 가르침을 받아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남은 인생 똑바로 천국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땅에서 눈이 뽑혀도 아버지 손이 잘려도 두 다리가 잘려도 하나님 아버지 천국 갈 수 있는 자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진심으로 저희들 모두는 천국을 준비하는 구원의 백성으로 변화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예배 속에 하나님 아버지 깊은 생수에 아버지 하나님 보혈의 피를 흘려 주시어서 아버지 죄악된 우리들의 성품과 체질 속에 아버지 악령들이 숨어있는 아버지 모든 세포 마디마디를 하나님 적셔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속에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온전한 정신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독문 육십칠 편입니다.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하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